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려요. 겨울을 맞아 아이 방을 좀 더 따뜻하게 꾸며봤어요. 그래서 내돈내산으로 구매했던 살림템 중 만족스러웠던 제품 몇 가지를 여러분께 소개해드릴까 해요. 침구는 모던하우스를 직접 방문해서 아이와 함께 고른 후 어플에서 주문했어요. 매장에서도 행사 가격으로 살 수 있지만 어플로 주문하면 다양한 할인 쿠폰을 받을 수 있어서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거든요. 감기에 잘 걸리는 아이를 위해 전기 매트도 새로 들였어요. 아이가 쓸 거라 제일 우선시했던 건 바로 제품의 안정성이었는데 이 제품은 전자파, 과열, 누전 걱정이 없고 만족스럽다는 후기가 많아 선택해 한 달 넘게 사용 중인데 왜 후기가 좋은지 알겠더라고요. 온도는 1, 2단계로도 충분히 따뜻하고 가끔 깜빡하고 전기 매트 안 끌 때가 있는데 타이머가 있으니 좋더라고요. 겨울마다 무거운 온수 매트 꺼내고 물 교체하는 것도 참 번거로웠는데 이 매트는 관리와 보관이 수월해서 앞으로 겨울을 준비하는 마음이 조금 가벼워질 듯 하네요. 침대 패드와 이불도 모던하우스 극세사 제품으로 선택했어요. 정전기가 많이 발생하고 먼지가 잘 달라붙는 단점이 있지만 극세사만의 부드러운 촉감과 따스함, 가벼움 때문에 아이들은 겨울에 구스 이불보다 극세사 이불을 더 찾더라고요. 침구만 바꿔도 벌써 아이 방이 따뜻해진 느낌이 들어요. 이 모던하우스 말랑찰떡 찰흙 이불은 탄력성이 있어 마치 쫀득한 찹쌀떡 만지는 느낌이라 아이가 정말 좋아해요. 또 양면 색깔이 달라서 뒤집으면 이렇게 깔끔한 하얀색 침구로 변신할 수 있어요. 침대 옆에 놓을 협탁으로는 이 철제 수납장을 선택했어요. 가성비 있는 가격에 깔끔한 디자인의 미니 수납장이 필요했거든요. 비슷한 제품 중에서도 이 제품을 선택한 건 바로 이 손잡이 때문이에요. 예전에 구매한 타 제품은 오래되니 손잡이가 녹슬더라고요. 오래 사용해봐야 알겠지만 깔끔하고 튼튼한 손잡이가 제 마음에 들어요. 하지만 구멍이 작아 바퀴 나사 조립하는 게 좀 힘들더라고요. 이것만 제외하면 혼자서 조립하기는 쉬워요.
보관할 것도 숨길 것도 많은 사춘기 소녀에게 어울리는 가성비 좋은 미니 수납장으로 추천해요. 혼자 자면 무서워하는 딸을 위해 구매한 이 조명은 가볍고 아담한 사이즈에 세로 주름 무늬가 깔끔하고 예뻐요. 리모컨과 터치로 10단계까지 밝기 조절이 가능하고 특히 다른 조명은 유선이라 불편함이 있는데 이 제품은 무선이라 원하는 위치에 두고 사용할 수 있어요. 또 혹시 아이가 건드려 전구가 깨질까 걱정될 때가 있는데 이 제품은 그런 걱정 안 해도 돼요. 다이소 모아 클립을 이용해 조명 충전선을 깔끔하게 정리했어요. 수납장 뒷면에 붙이고 케이블을 걸어두니 선이 안 보이게 감출 수 있고 충전하기도 쉬워요. 옆면에도 붙여 핸드폰 충전선을 걸어뒀어요. 조명 리모컨은 자주 잃어버릴까봐 뒷면에 글루건으로 자석을 붙였어요. 이렇게 하면 아이가 리모컨 찾기 수월하겠죠? 아이 방에 블라인드를 걷어내고 겨울 커튼을 달았어요. 아이와 함께 며칠 동안 고민하고 선택했는데 결과는 대만족이에요. 사실 화이트 색상인 줄 알고 구매했는데 막상 받아보니 버터색이더라고요. 우려와 달리 아이 침구 색깔과도 잘 어울리고 부드러운 밍크털이 포근하고 따스한 분위기를 연출해줘요. 무엇보다 커튼 달자마자 방 온기가 확 달라지더라고요. 벽시계는 인기 있는 레트로 스타일 제품으로 선택했어요. 꼬꼬핀으로 걸 수 있을 정도로 가볍고 저소음이지만 시계 소리가 거의 들리지 않아 수면에 방해되지 않아요. 예쁘고 가성비 좋은 살림템으로 아이방을 꾸미니 아이도 너무 만족스러워하고 있어요.
잘자.
잘자.
오랜만에 인절미 만들고 있어요. 아이들 어릴 때 제빵기로 만들어주곤 했는데 최근에 초간단 인절미 만드는 방법을 알게 됐거든요. 찹쌀가루 250ml 기준으로 설탕 2큰술, 소금 반 큰술 넣고 따뜻한 물 150ml를 조금씩 넣어가면서 익반죽을 해주세요. 그리고 랩을 씌운 후 이쑤시개로 공기구멍을 만들고 전자레인지에 1분 30초 돌린 후 반죽을 잘 섞어주세요. 또 2차로 1분 30초 돌린 후 반죽을 여러 번 치대면 쫀득한 떡이 완성돼요. 저는 콩가루와 카스테라 가루를 준비해 두 가지 종류의 인절미를 만들었어요. 만들기 쉬운데 맛은 떡집 인절미 부럽지 않을 정도로 맛있으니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 보시길 추천드려요. 12월 초부터 참 마음이 무겁고 혼란스러워 아무것도 할 수 없겠더라고요. 매일같이 보내던 일상이 참 감사했음을 다시 한번 느끼며 오늘도 가족들을 위해 열심히 살림하려 합니다. 이번 영상도 여러분 살림에 조금이나마 도움되었으면 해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려요.